안녕하세요 여러분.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 오늘은 김하성 선수의 계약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미국 언론에서 김하성이 수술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다년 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높다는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함께 자세히 알아보시죠. 김하성은 2021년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4년 플러스 1년 최대 3,900만 달러의 계약을 맺으며 메이저리그에 진출했습니다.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마침내 FA 자격을 획득하였고 다양한 팀과 연결되며 차기 행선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에 따르면 디트로이트 타이거즈가 김하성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올 시즌 86승 76패를 기록하며 가을 무대를 밟았고 전력 강화를 위해 김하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김하성은 지난 8월 오른쪽 어깨 부상으로 수술을 받았지만 SI는 그의 건강 회복 후 다년 계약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김하성의 탄탄한 방망이와 엘리트 수비력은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SI는 김하성의 스피드와 컨택트 능력이 디트로이트의 출루율과 도루 부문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김하성의 우타 능력은 디트로이트의 좌편향 라인업에 균형을 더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하성은 이번 오프시즌에 1년 계약을 체결한 후 2025 시즌을 마치고 30세 FA 시장에 다시 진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더 나은 조건의 장기 계약을 목표로 할 수 있습니다. 김하성은 스토브리그 개장에 앞서 슈퍼 에이전트 스캇 보라스를 대리인으로 선임했습니다. 보라스는 블레이크 스넬, 후안 소토 등 여러 선수들과 대박 계약을 성사시킨 경력이 있어 김하성의 계약에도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김하성 선수의 계약 소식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김하성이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와 다년 계약을 맺을지 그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